넣어주세요. 24시간 운영하는 이마트24입니다.
네, 여러분들, 저는 지금 이마트24 무인 편의점에 왔어요. 글을 올리고 상당히 많은 지적을 받았습니다. 왜냐면 GS를 너무 깠다. 네, 저는 이제 매의 눈으로 이제 확인을 하고 있어요. 여기가 관리가 얼마나 잘 되는지에 대해서 말이죠. 여기는 그래도 어제보단 좀 나아요. 그죠? 근데 좀 지저분하긴 하죠. 그래. 이 정도면 어제 GS보단 양호했어. 이제 매장이 사이즈가 생각보다 작습니다. 그리고 이마트는 특별히 오픈 천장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오픈 천장이 참 높아 보이긴 하는데 이 매장 자체가 작기 때문에 사실 별로 와닿지 않는 느낌입니다. 네, 제가 댓글을 많이 받았는데요. 뭐 기분 나쁘기보다는 솔직히 잘 되라고 올리는 거죠. 뭐 고객에게 맞는 서비스도 제공하고 이런 걸로 뭐 GS의 본사에 악감정이 생겨서 올린다, 이건 아니에요. 여기도 참 보시면 이제 뭐 불타는 고추짬뽕 이런 건 솔직히 악성 재고거든요. 그냥 손에 잡히는 게 유통기한이 나와요. 작년 1월 4일. 그럼 얘는 언제까지 가요? 이 매장은 결론은 무인 매장이지만 유인을 함께 하고 있는 매장입니다. 이게 영상에는 100% 무인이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운영되는 시간에는
주류를 살 수가 없어요. 결론이 이거예요. 못 삽니다. 사람이 있을 때만 물건을 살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손을 이렇게 놓아가지고 뺄 수도 없어요. 아, 그리고 요즘에 제일 짜증나는 게 이 롯데제열 제품인데요. 이분들은 제품을 만들면서 자기네들이 용량을 작게 줄여놓고 무슨 트렌드라고 뚱캔을 다 없애버리더니 결론은 은근슬쩍 또 캔 사이즈를 위로 높였어요. 그랬더니 일반에 음료에 진열됐던 그 단 사이즈가 안 맞기 때문에 이렇게 다 걸려버려요. 제 매장도 분명 똑같아요. 이게 단이 걸려서 나오지가 않아. 이게 어우 씨, 난 똑같아. 이거 뭐 팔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GS나 어디든 무인 운영하고 유인을 운영한다고 사람이 정말 관리를 잘 해줘야 된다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사람이 이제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은 하는 게 좋다라는 걸 말씀드린 거죠. 아쉽게도 햄버거가 하나밖에 안 남았네요. 아이고, 안 먹을 겁니다. 자, 저는 계산하고 또 집에 갈 건데요. 일단 셀프 계산대기 때문에.
셀프로 운영되는 시간에는 담배 또는 주류 구매가 불가합니다.
깜짝 놀랐네. 이게 1+1이야. 2,400원. 예.
결제 수단을 선택해주세요.
아,
운영되는 시간에는 담배 또는 주류 구매가
알았어. 놀래. 내가 도둑놈도 아니고. 아, 도둑 아니라고. 아, 얘네들 왜 이렇게 놀래켜.
24시간 운영하는 이마트24입니다.
<laughs> 알았어.
카드를 긁어주세요.
싫어. 갈게.
카드를 대주세요.
<laughs> 이제 사람에 따라서 관리하는 건 뭐 놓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유통기한에 뭐 지난 거 그럴 수도 있다. 하지만 20년도 건 좀 그렇다. 오늘의 결론은 사람의 문제인 것 같다 라는 거죠. 매장을 차렸으면 관리하는 건 관리자의 몫이 되는 건데 너무 방치하는 건 솔직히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